힘내라
우리 시장!
네, 오늘은 저희가 한림매일시장으로 왔습니다.
네.
아, 힘내라 우리 시장 드디어 제가 준영 씨와 함께 촬영을 나왔어요. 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남자 리포터분들과 같이 가다가 또 이렇게 권미란 리포터와 함께 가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분위기가 다르죠?
샤방샤방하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하세요.
아니 근데 준영 씨 혹시 얼마 전에 전화 받으셨어요?
네.
무슨 전화요?
네, 미란 씨 안녕하세요.
네?
네, 미란 씨 안녕하세요.
아.
저희 한림매일시장 촬영 가는 거 아시죠? 네. 네, 그 촬영 가는 날에는 꼭 아침 드시지 말고 나오세요.
어?
아, 어, 왜요?
왜, 왜, 왜요?
어, 이유는 그날 나와보시면 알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촬영 날 뵐게요. 네, 계속 주무세요.
네.
네.
전화 올 줄 알았나 봐. 미란 씨 예쁘다.
그 촬영 전날에는 꼭 굶고 오라고 그 맛있는 거 많이 준비해 주신다고 해서 저희가 이렇게 왔는데
제작진이 왜 그렇게 굶고라고 했을까요?
또 어떤 맛있는 음식을 주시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뭐 준비된 게 있나요?
그럴- 그냥- 그냥은 안 해줄 거예요, 분명히.
네, 한림매일시장에는 다른 시장에는 없는 좀 특별한 음식이 있다고 해서 오늘 함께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어?
특별한 음식이요?
그리고 특별한 음식?
아니, 시장 음식에 시장 음식 중에 특별한 음식이 있을 게 있나요?
고만고만하지 않을까요?
아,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가보시죠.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출발! 한림매일시장의 특별한 음식 정말 궁금하시죠? 네, 오늘 특별한 음식을 위해 저희를 한림매일시장으로 초청해주신 한림매일시장의 상일 회장님을 모셨습니다. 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를 이곳에 부른 이유가 바로 특별한 음식이 있어서라고 하셨는데, 아니 준영 씨는 시장하면 어떤 음식들 생각나요?
어, 저는 주로 먼저 시작하면 이제 그 순대국밥?
그렇죠.
그래서 국밥이 빠질 수 없죠.
국수.
맞아요. 저도 떡볶이, 호떡 이 정도만 생각이 나지 시장에 특별한 음식이라 뭐가 있을까요?
이번에 우리가 골목형 시장 사업하면서 우리 시장만이 특이하게 선정된 식품 식당이 있어요.
아, 정말요?
네.
음식을 오늘 제공해 드릴 텐데요.
네.
저희가 그냥은 드릴 수 없고요.
아, 역시.
어느 정도 예상을 했습니다. 예.
퀴즈를 맞추신 분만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작가님, 저희 상일 회장님 아무 말씀 안 하셨는데 퀴즈 맞춰야 돼요?
맞아. 저희 퀴즈 안 맞추고 그냥 먹으면 안 돼요?
살짝 애교를 부려봤는데요.
제가 책임이 아니고 취재진들이
네, 그럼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한림과 비양도 일대가 최대 집산지인 생선은 뭘까요?
준영!
고등어.
늦었다.
고등어!
같은 생각이시네요. 하지만
Three, two,
정답일까요?
고등어는 일반 다 취급되는 거라 가지고 예, 그 우리 시장에서 선정된 그 음식에는 속하지 않습니다.
정답이 아닌가요?
아, 저도 고등어를 하려고 했는데 고등어가 아니다.
쉽게 생각도 할 수 있고 또 맛도 인정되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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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돔, 옥돔.
이란! 제주하면 이 생선을 빼놓을 수 없죠.
그렇죠.
옥돔.
정답일까요?
옥돔이 맞습니다.
아, 축하드려요.
네, 첫 문제는 저의 승리. 희비가 엇갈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그럼 한림 매일시장의 첫 번째 메뉴는 제게 됐습니다.
옥돔이었습니다.
죽?
두 번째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죠?
여기 두 분 이거 받으시고요.
어? 이게 뭐지?
갑자기 안대를 주시더라고요.
아, 이거 안 되었어. 저 입가리
뭐, 마, 미각 테스트 하나요?
아, 이날따라 준영 씨가 막 던지시더라고요.
먹지 말라고.
입 가리세요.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대를 쓰고요.
네. 진짜 안 보인다.
어머.
어, 아, 이거 좀 그래요.
네, 가장 못하는 건데 이거.
아, 만져서 아는 거예요?
물거나
이게 눈이 안 보이면 더 떨리더라고요.
네,
아유, 정말 무서워요. 되게 두려워진다고요.
네, 이거 혹시 살아있는 건가요? 이거 혹시 뭐, 뭐 어떻게 막 움직이는 건가요?
지금 현재는 어! 죽어 있습니다.
아, 죽어 있어요?
더 공포스럽더라고요.
지금 만져볼 수 있는 건가요, 지금?
네, 만질 수 있어요.
엄마야, 이거 뭐야?
뭐야? 저는 겁이 나서 근처도 못 가고 있습니다.
약간
실 같은 게 있는데요?
잠시만요.
낚싯줄인가?
준영 씨는 눈치를 챈 것 같은데요.
약간 바퀴벌레 이렇게 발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아,
땀이 많이 들어있는 거군요, 이거. 저희 정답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정답 외쳐도 되나요?
아니, 뭐지?
네, 정답! 딱새우!
야.
야.
네, 맞습니다.
야.
맞아요?
네.
새우예요, 이거?
그럼요. 예. 그래서 제가 만져보니까 여기 보면 더듬이가 느껴집니다. 예.
아깝다.
생각보다 쉬운 문제였는데 말이죠.
바로 딱새우였습니다.
아, 아쉽다.
평소에 많이 만져본 느낌이 있었어요. 예.
한편 주방에서는 한림 매일시장의 특별한 음식을 공개하기 위해서 요리하느라 분주했는데요. 더욱 기대가 큽니다. 자, 마지막 문제 주시죠.
예.
부자의 당근 그리고 대정의 마늘을 잇는 한림의 특산품은 무엇일까요?
그죠? 무엇일까요?
정답! 양파?
양파?
아닙니다.
아, 근데 채소는 맞아요?
네, 채소는 맞습니다.
배추?
정답!
뭐지?
준영!
제가 실은 예전에 그 한림에서 이 년 정도를 살았습니다. 그때 걸을 때마다 항상 많이 봤던 건데요.
어.
이게 맞을지 모르겠네요.
맞출 수 있겠네요.
선인장?
선인장?
예, 맞습니다.
아, 백년초.
백년초.
네.
제주도에도 많은 지역이 있습니다만은 특히나 재배되는 지역이 선인장이 바로 월령리입니다. 우리 시장에서는 그 특화 상품을 하면서 선인장만 하고 다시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아, 또 있어요?
네, 채소로 정답이 하나 더 있습니다.
두 가지가
뭘, 뭘 발견했어요?
브로콜리.
브로콜리.
네, 맞습니다.
어, 어떻게 알았어요?
옆에 있었.
옆에 있더라고요.
<laughs>
네, 이렇게 퀴즈는 모, 모두 끝이 났습니다.
눈치가 빨라요.
네, 저희가 이렇게 퀴즈를 맞췄는데요. 뭔가 이렇게 공평하게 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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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아주
그렇죠.
네, 사이좋게 나눠볼 수
좋다.
좋네요.
있도록 되었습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평화롭습니다. 그러면
자, 이제 맛있는 음식을 맛볼 차례인 것 같은데 한림 매일시장의 특별한 음식 어디 있나요?
네, 지금 바로 공개됩니다. 다른 생선에 비해 비린내가 적고 담백한 제주 향토 음식 옥돔죽입니다.
와.
미역죽. 국은 많이 알고 있는데.
그리고 한림 위판장에서 공수한 제철 생선과 각종
와.
아,
수산물로 만든 겨울철 입맛을 훔치는 해물탕입니다.
정말 맛있겠네요.
오늘 같은 날씨에 딱이네요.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백년초와 브로콜리로 만든 두 가지 건강 음료까지 얼른 만나보겠습니다.
곱다.
짜잔! 와, 정말 음식이 한상 가득 펼쳐졌습니다.
아, 저 해물탕 진짜 좋아하는데. 아, 진짜 맛있겠네요.
너무 한상인데요. 예.
저희가 퀴즈로 맞춘 정답들이 이 음식들 안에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우선 제가 만든 옥돔이 이 안에
네, 옥돔이 있었죠?
예, 옥돔 생선 미역죽입니다.
들어있는 건가요?
야, 완전 영양식이네요.
아니, 생선죽 이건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우리가 좀 생소하긴 합니다만은 그 일단은
네.
맞아요.
그렇죠. 원래 제주 전통 음식이잖아요.
같은 거는 취급하기가 쉽죠.
그렇죠.
네,
자주 먹고요.
그런데 이 생선은 취급하려고 하면 일단 뼈가 있는
손이 진짜 많이
많이 가죠.
생선이라
뼈가 많아서.
응, 맞아요.
죽을 먹을 때 쉽게 먹어야 되는데 뼈가 잘못 걸리게 되면
가시도
그렇죠.
그것이 안 되잖아요. 그냥.
그렇죠.
뼈를 추려내고 또 살을 발라내고 그런 과정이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 일반화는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여기서는
정말 정성입니다.
그렇습니다.
특미고 또 요즘은 그냥 그 건강식품으로 웰빙 건강식품으로 집에서도 또 나이 든 노인분도 이거 먹으면
또 아이들 이유식으로도 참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자, 옥돔과 미역 어떤 조화일지 궁금해요.
그러니까
저는 처음 맛보거든요.
맛- 맛으로 조화가 이루어집니다.
아, 그렇구나.
먹어보십시오.
거기에 이제
건강하다고 하니까 맛은 솔직히 기대를 안 했습니다.
엄청 맛있어요.
고소하죠.
아.
제 표정을 보세요, 이제.
어죽 진짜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어요.
비릴 거란 편견을 버려야 돼요.
음.
아니, 저는 옥돔 생선죽이라고 해서 약간 비린맛이
맞습니다.
그럴 줄 알았죠.
날까 걱정을 했는데 생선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고 정말 고소하고요.
상희장님 드시고 싶으신가요?
<laughs> 어쩜 좋아.
왜 꼬물꼬물 하시는 거예요?
숟가락을 들어.
한 입 먹을까 말까.
네, 드세요.
그 다음엔 바로 저의 차례입니다. 제가 맞췄던 이 딱새우가 들어가 있는 이 매운탕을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원하겠네요, 진짜. 아, 오늘처럼 추운 날씨에 저거 먹으면 몸이 싹 녹을 것 같아요.
보이시죠? 싱싱한 야채와 그리고 제가 아까 맞췄던 딱새우까지 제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보이시죠?
딱새 옆구리를 딱 꺾어서.
아, 아, 준영 씨가 또 맛있는 거 먹을 때 되게 맛있게 드시잖아요.
딱새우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우, 소리 봐.
어우, 소리만 들어도 맛있어.
와, 이거는 수저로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떡해.
마시려고?
마셔. 아, 먹을 줄 아네요.
아, 역시.
아, 국물이 정말로 끝내줍니다.
먹고 먹고 또 먹고 오래 기다린 만큼 정말 정신없이 먹었는데요. 다 먹었으면 이제 디저트로 주스도 맛봐야겠죠? 쭉 들이켜봅니다.
웰빙이네요.
평소에 저희가 음식을 먹고 나서도 이런 탄산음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마시는데 평소에 이렇게 백년초 음료수와 그리고
말도 안 돼.
브로콜리 주스.
주스를 평소에 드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마지막으로 드시죠.
건강도 챙기고.
감사합니다.
한림 매일시장만의 특이성을 찾기 위해서 이 청정한 바다와 또 지역에 있는 청정 농수축산물을 이용하는 그런 계기로 해서 우리 한림 매일시장이 지역 주민과 더불어 같이 나가자는 차원에서 이 음식을 발표하게 됐고, 우리 시장이 좀 다 타 시장에 비해 규모가 작아요. 작지만은 실속 있는 시장으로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할 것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한림 매일시장에 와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이렇게 시장 구경도 했는데 어, 정말 한림시장에 없는 게 다 없고 정말 신기한 수산물이 많아서 전 너무 재밌었어요.
그렇죠. 구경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매일 시장 매일매일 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힘내라 우리 시장이 이번 시즌의 마지막 촬영을 맞이했어요.
그렇죠.
저희가 매년 이렇게 힘내라 우리 시장을 하면서 많은 시장들을 돌아다니고 시장 홍보도 하고 또 조금이나마 상인분들께 힘이 된 것 같아서 뭔가 뿌듯해요.
그렇죠. 힘내라 우리 시장을 촬영하고 나서부터 저도 자연스럽게 시장을 이제 개인적으로도 많이 가게 되더라고요.
제주의 모든 전통시장에 많이 찾아주세요.
찾아오세요.